As a young boy, I learned to love
어린 소년 시절에 저는 제가 성장했던 몬태나 남서부 지역에서 계절이 바뀌면서 일어나는 극적인 변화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My favorite season the time of
가장 좋아했던 계절은 수확의 시기인 가을이었습니다.
our family prayed that our months of hard work our
저희 가족은 수개월 동안 열심히 일한 대가로 풍성하게 수확할 수 있기를 희망하며 기도했습니다.
my parents worried over the weather, the health of animals, and many other things.
부모님은 날씨와 가축과 작물의 건강, 그리고 그분들이 거의 통제할 수 없었던 많은 것에 대해 걱정하셨습니다.
As I grew up, I became more aware
성장하면서 저는 그 일의 절실함을 더 깊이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our livelihood depended on
우리 생계가 수확에 달려 있었습니다.
Father taught me.
아버지는 제게 곡물을 수확할 때 사용하는 장비에 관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I watched as he would move into the field
저는 아버지가 장비를 밭으로 옮겨 소량의 곡물을 베어내신 후에 콤바인 뒤를 살피며 가능한 한 많은 곡물이 통에 담기는지 혹시 알갱이가 껍질에 섞여서 버려지지는 않는지 확인하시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the combine possible. Holding tank. He repeated this exercise
아버지는 이 일을 여러 번 반복하시며 매번 기계를 조정하셨습니다.
adjusting
저는 이 일을 마치 잘 아는 것처럼 옆에서 아버지와 함께 껍질을 뒤적이고는 했습니다.
I ran and pawed through the and pretended like I knew what After he was satisfied with the adjustments, I found some
아버지가 흡족하게 장비를 조정하신 뒤에 저는 땅에 떨어진 껍질 사이에서 곡물 낟알들을 찾아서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아버지께 보여드렸습니다.
to him.
저는 아버지가 그때 하신 말씀을 잊을 수 없습니다.
I cannot to me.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기계로 이 정도 했으면 아주 잘한 것이란다. 아버지의 설명에 그다지 만족하지 못한 저는 이번 수확이 불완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I pondered the a short
얼마 지나지 않아 저녁 날씨가 쌀쌀해졌을 때 저는 남쪽으로 긴 여행을 하며 이동 중인 수천 마리의 백조와 거위와 오리들이 먹이를 찾아 들판에 내려앉는 것을 보았습니다.
thousand ducks to nourish They ate the leftover
철새들은 우리의 불완전한 수확으로 남겨졌던 그 낟알들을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수확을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곡식 한 알도 잃지 않은 것입니다.
Often a temptation in our world and even within the culture
세상에는 종종 완전함에 집착하려는 유혹이 존재하며 심지어 교회 문화 속에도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비현실적인 기대, 그리고 우리가 종종 하게 되는 자기 비판은 우리가 충분하지 않으며 결코 그렇게 되지 못하리라는 느낌을 줍니다.
realistic expectations and feeling and never will be.
또 어떤 이들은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구주의 권유를 오해하기도 합니다.
And the Savior therefore perfect.
완벽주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것과는 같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Remember that not Christ.
완벽주의가 요구하는 표준은 불가능하고 자기 파괴적이며 남들과 우리를 비교합니다.
Perfectionism requires self-inflicted standard that this calls for us
완벽주의는 죄책감, 불안감을 유발하며 우리 자신을 위축시키고 고립시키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할 수 있습니다.
and can make us want to isolate ourselves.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것은 그와는 다른 것입니다.
Is another matter. It is the process.
그것은 성신의 애정어린 인도를 받아 구주를 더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The standards set
그 표준은 친절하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이도록 권유받은 성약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clearly defined in the it relieves us of the burden and inadequacy.
이 표준은 죄책감과 부족감의 짐을 덜어주고 항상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강조합니다.
Always emphasizing this process lifts us and pushes us to become we are measured by our personal devotion to God.
이 과정은 우리를 고양시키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동기를 부여하지만 우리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따르고자 노력할 때 보이는 그분에 대한 개인적인 헌신으로 헤아림을 받습니다.
As
당신께 나아오라는 구주의 권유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충분하며 사랑이 많으신 구주의 은혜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의 불완전함을 채워준다는 것을 곧 깨닫게 됩니다.
See this principle in effect.
우리는 구주께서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 이 원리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Jesus then lifted up his eyes and saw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He said, Whence shall we Philip answered him, worth of bread let them One of his disciples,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there is a lad here, five barley loaves among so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felt about
이 아이에 대해 구주께서 어떻게 느끼셨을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must
이 어린 소년은 자신이 가진 것이 분명 당면한 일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어린아이의 신앙으로 그것을 드렸습니다.
Jesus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as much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said unto his disciples, let nothing be lost.
구주께서는 소박한 헌물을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이 일이 있고 바로 뒤에 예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배에 태워 앞서 보내셨습니다.
Shortly after this experience, Jesus found themselves
제자들은 곧 한밤중에 풍랑에 휩싸였습니다.
they became
그들은 물 위를 걸어 자기들에게 오는 유령 같은 존재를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unto them, Be I, be not afraid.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니라.
And Peter answered him, thee on the water. And he said, the ship water. Saw the wind boisterous, beginning to sink, he cried, and immediately his hand and thou of little faith. Wherefore,
형제자매 여러분, 그것이 대화의 끝이 아니었을 수 있습니다.
not have been the end.
저는 구주께서 베드로의 팔을 부여잡고 배로 돌아오셨을 때 흠뻑 젖은 채 자신이 어리석다고 느꼈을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
I believe that Peter and the Savior walked an arm, wet and
오 베드로야, 두려워 말고 걱정하지 말아라.
the Savior said something like, Oh, Peter,
내가 너를 보는 것처럼 네가 너 자신을 볼 수 있다면 네 의심은 사라지고 네 신앙이 커질 것이니라.
and worry. As I would fade and your faith.
너를 사랑한단다.
I love you, dear.
베드로야, 너는 배에서 나왔느니라. 네 헌물은 받아들여질 것이니라.
Your though you falter, will always
네가 흔들릴지라도 내가 항상 네 옆에서 너를 곤경에서 건져낼 것이니라.
will be made.
네 헌물은 완전해질 것이니라.
Elder Dieter F. Uchtdorf taught, I believe Jesus Christ would want you
디터 에프 우트도르프 장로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이 여러분의 힘이라는 것을, 그분의 도움으로 여러분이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의 가능성이 무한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고 느끼고 알기를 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strength. There are no limits to what you can and your potential. He would want you to see yourself the way he sees.
그분이 보시는 여러분의 모습을 여러분도 볼 수 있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That is very different from the way the world
그리고 그 모습은 세상이 여러분을 보는 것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to those who
그분은 지친 자에게 힘을 더하시며 힘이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기운을 주십니다.
strength. We, we must remember that whatever our best perfect offering is, to make it, no matter our efforts may seem, we must never underestimate the Savior.
우리는 최선을 다해 드리지만 불완전한 우리의 어떤 헌물도 구주께서 완전하게 하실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노력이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이더라도 구주의 권능을 절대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Kindness, brief but sincere
친절한 말 한마디, 짧지만 진심 어린 성역 반문, 사랑으로 가르치는 초등의 공과는 구주의 도움으로 위안을 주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삶을 영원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primary lesson can, with the Savior's help, and change our clumsy efforts
우리의 서투른 노력이 기적을 불러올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완전한 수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and in the process we can participate. Often we are placed in situations
우리는 종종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일 때가 있으며 그 일을 하기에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we may not feel up to the task. Look at those we serve with and feel that
우리와 함께 봉사하는 사람들을 보며 절대 그들만큼 훌륭히 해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look at the extraordinary men and women behind I serve with.
여러분, 만약 그렇게 느끼신다면 제 뒤에 앉아 계신 이 훌륭한 지도자들을 보십시오.
I feel their pain.
저도 여러분의 심정에 공감합니다.
I have learned, however, that just as is not the same,
하지만 저는 완벽주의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것과 같지 않은 것처럼 타인과의 비교가 타인을 본받는 것과는 같지 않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self-comparison the same. When we compare ourselves to others, two either we will see ourselves as better than others,
우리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오직 두 가지 결과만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기고는 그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게 되거나 아니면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열등한 사람으로 여기고는 불안해하고 자신에게 비판적으로 되고 낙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see as less and rarely productive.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대부분 생산적이지 않고 우리를 고양시켜 주지도 않으며 때로는 완전히 우울하게 만듭니다.
In fact, actually destructive, preventing us from receiving the spiritual help we need.
실제로 이런 비교는 영적으로 파괴적일 수 있으며 우리가 필요한 영적인 도움을 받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와 같은 성품을 지닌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을 본받는 것은 유익하고 우리를 고양시켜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더 나은 제자가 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Emulating those we who demonstrate can be instructive, help us become better disciples. The Savior gave us a model to follow.
구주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본받으시면서 우리가 따라야 할 본보기를 보이셨습니다.
He instructed his Have I been so long and yet hast thou not known?
그분은 제자인 빌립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He that hath seen me hath seen the Father. And how sayest thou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런 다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to you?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He that the works Regardless of how
우리 노력이 정말 하찮게 보이더라도 우리가 진실하다면 구주께서는 당신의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we are will if we simply do the best we can and trust Him to make a difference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구주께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신다는 것을 신뢰한다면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기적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around us. You don't have
데일 지 렌런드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but we need
여러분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something.
기꺼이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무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And President
또 넬슨 회장님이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주님은 노력을 값지게 여기십니다.
the Savior stands ready to accept our humble offer and perfect
구주께서는 우리의 겸손한 헌물을 기꺼이 받아들이셔서 그분의 은혜로 완전하게 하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면 불완전한 수확은 없으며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위한 것이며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흔들릴 때 곤경에서 구해주시고 완전하지 못한 우리 노력을 완전하게 하실 것임을 믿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We must have the courage to believe that His grace is for us, us, and perfect our parable of the Savior planted in good ground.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구주께서는 좋은 땅에 심은 씨앗에 관해 설명하십니다.
Some
어떤 것은 백 배, 육십 배, 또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봅니다.
all are part of the prophet
모두 주님의 완전한 수확의 일부입니다.
Christ and
모로나이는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you shall deny yourself
참으로 그리스도에게로 나와 그의 안에서 온전하게 되고 너희가 만일 모든 경건하지 아니한 것을 거부하고 너희의 능력과 생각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러면 그의 은혜가 너희에게 족할지니 그의 은혜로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될지라.
with all your might. Grace is sufficient. You may be. Christ, who has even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가장 보잘것없는 헌물조차도 완전하게 하실 수 있음을 간증합니다.
and with faith.
우리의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것을 가져오며 우리 불완전한 헌물을 신앙으로 그분 발 앞에 드립시다. 완전한 수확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